내일이면 이제 토르 가족은 다른 곳으로 이사간다.
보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한 달 전 토르 가족의 새로운 주거지가 정해질 때만 해도 멀게만 느껴졌는데 한 달이라는 기간은 너무나도 빨리 지나갔다. 그나저나 내일 토르 가족이 다른 곳으로 이사가려면 보기를 잡아놔야 한다. 태어난 지 한 달 반밖에 안 된 보기는 너무나도 민첩하다. 어린 염소 한 마리라고 단순하게 생각해서는 녀석을 잡을 수 없다. 그동안 자유롭게 농장을 돌아다니던 보기는 사람 손을 전혀 타지 않아서 거의 야생의 수준이다. 만약에 어린 고라니 한 마리를 맨손으로 잡는다고 가정한다면 지금 상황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며칠 전 보기의 목에 미리 목줄을 할 때는 삐삐 옆에 있을 때 쉽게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녀석을 쉽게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나의 생각은 너무나도 아니했다. 보기의 행동은 생각과는 달리 굉장히 민첩했고 또 머리도 꽤 똑똑했다. 게다가 나의 이상한 기운을 감지한 아빠 염소 토르는 철통방어로 아기 염소 보기를 보호하고 있다. 안 그래도 잡기 힘든 보기를 토르가 나서서 방해하고 있는 것이다. 사실 다 자란 수컷 염소는 힘이 굉장히 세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것은 토르에겐 위험한 뿔이 없다는 것이다. 그동안 엄마 삐삐보다 아빠 토르와 더 친밀하게 지낸 보기는 위급한 순간이 되자 아빠를 더욱더 의지하고 있다. 그리고 그런 보기의 심정을 아는지 토르는 더욱더 보기를 철저히 보호하고 있다. 때때로 토르는 그것으로 부족한지 나에게 다가와서 머리로 나를 들이받는다.
야,
그리고 내가 조금만 다가가도 토르는 보기를 데리고 도망가 버리는 모습을 보고 토르의 부성애가 생각보다 크다는 걸 알았다.
야, 비켜.
30분 넘게 이러고 있지만 토르의 지속적인 방해로 인해 보기를 잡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었다. 결국 이 상태로는 도저히 보기를 잡을 수 없을 거라 판단한 나는 우선 보기와 토르를 분리해야겠다고 판단했다.
야, 씨, 비켜.
1시간 정도 보기를 뒤쫓아 다녔더니 탈진할 것 같다. 하지만 하늘이 나를 도우셔서 보기가 닭장 안으로 들어가게 해주셨다.
아, 힘들어.
이제 보기의 상태는 도관에 든 쥐라고 보면 된다.
가자. 가자.
난생 처음 목줄을 해보는 보기는 심하게 저항하며 움직이지 않으려고 한다. 자유로운 삶을 당연하게 생각하던 보기는 인간의 통제를 철저히 거부하고 있는 것이다. 어쩔 수 없이 결국 안아서 보기를 옮겼다. 심하게 저항하던 보기도 다행히 엄마 염소 삐삐 옆에 오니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 오늘은 토르 가족이 이사하는 날이다. 이제 몇 시간 뒤면 토르 가족의 새로운 주인이 와서 녀석들을 데리고 갈 것이다. 녀석들과 함께한 1년 6개월의 시간은 결코 짧은 기간이 아니었던 것 같다. 잠시만 떠올려도 수많은 추억들이 머릿속에서 맴돈다. 마음은 울적하지만 나는 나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토르와 삐삐가 계속해서 나와 함께 지낸다면 불행하지는 않겠지만 행복하지는 않을 것이다. 녀석들에게 특별히 해줄 것이 없는 나는 계속해서 먹을 것만 챙겨준다. 태어난 지 45일이 된 보기는 엄마 삐삐가 먹는 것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할 만큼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다. 이제 그곳에 가면 녀석들은 좋아하는 나무를 실컷 먹을 수 있겠지. 그리고 무엇보다 목줄 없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겠지. 낙엽을 먹다 말고 삐삐가 나에게로 다가온다. 삐삐도 조금만 더 있으면 다른 곳으로 떠난다는 사실을 아는 것일까. 어릴 적부터 유독 나를 많이 의지하고 따라다녔던 삐삐. 다른 동물들과 달리 오랜 기간 교감을 나눴던 삐삐를 결코 잊을 수 없을 것 같다. 새로운 주인이 오기 1시간 전 녀석들에게 내가 줄 수 있는 마지막 식사를 챙겨준다. 혹시라도 가는 동안 배가 고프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삐삐와 보기에게도 사료를 주었다. 조금만 있으면 떠난다는 사실을 모른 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 왠지 마음이 착잡해진다. 2시간 뒤 토르 가족이 이동할 차량에 탑승했다. 한 가족이 모두 이동 차량 안에 탑승해서인지 토르 가족은 별다른 동요 없이 차분하게 대기하고 있다.
해가 질 무렵 토르 가족은 앞으로 지내게 될 새로운 농장에 도착했다. 앞에 보이는 야산은 앞으로 토르 가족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지내게 될 새로운 주인 소유의 야산이다. 목장 주인은 앞으로 산에 울타리를 치고 방목형 목장을 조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306K 목장, 앞으로 녀석들이 지내게 될 목장 이름이다. 목장 주인은 토르 가족을 시작으로 앞으로 더 많은 유산양들을 키우면서 목장을 조성해 나갈 계획이다. 새롭게 바뀐 환경에 흥분하지 않도록 토르 가족에겐 며칠 동안 마음의 안정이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이곳에서도 원하지 않는 시기에 임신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삐삐와 토르는 분리해서 지내야 한다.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다행히 토르 가족은 새롭게 바뀐 환경에 별다른 동요 없이 차분하게 잘 적응하는 것 같다. 아무래도 그동안 함께 지냈던 가족 전체가 한꺼번에 이동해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한다. 아기 염소 보기도 엄마 염소 삐삐와 함께 있어서 전혀 불안해하는 게 없다. 역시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에게도 서로에게 힘을 주고 보호하는 중요한 존재인 것 같다. 나는 토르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다시 농장으로 출발했다. 그리고 농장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동안 토르 가족과 함께 지낸 오랜 기간을 회상했다.